어린이 예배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고 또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생신에 대해서 우리가 축하하면서 2020년 하나님 안에서 은혜롭게 잘 끝날 수 있도록 하고 2021년 여러 가지 은혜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儿童礼拜的小朋友们，祝你们新年快乐！也愿耶稣基督降生的恩典与你们同在。祝福你们2020年有一个美好的结束，2021年有新的开始，有新的恩典。感谢神的恩典。新年快乐，圣诞节快乐！
친구들 성탄 快乐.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같이 하지 못하지만 기쁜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내년에 정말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때까지 친구들 예배 잘 드리고 건강하세요. 新年快乐.
중국 어린이 예배 친구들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이죠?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리던 시간이 선생님은 너무너무 그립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잘 자랄 수 있기를 항상 기도한답니다. 우리 친구들 성탄절 잘 보내고 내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圣诞快乐，新年快乐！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친구들 많이 못 만나지만 그래도 항상 보고 싶고 항상 몸 건강히 예쁜 모습으로 지나요. 만날 수 있을 때까지 다들 건강하게 지내요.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圣诞快乐，庆贺新春！
圣诞快乐，Merry Christmas！新年快乐，Happy New Year！圣诞快乐，Merry Christmas！
新年快乐， Happy New Year。诞快乐，新年快乐，
圣诞快乐， Merry Christmas，新年快乐， Happy New Year。
小朋友们，圣诞快乐！
圣诞节快乐， Merry Christmas。
祝新中央教会圣诞快乐，庆贺新春。
Merry Christmas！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너 무슨 공연 같은 거야?
圣诞快乐， Merry Christmas，新年快乐， Happy New Year。
오랜만이야. 다들 잘 지내고 있어? <laughs> 보고 싶다. 너희들 모두 몸과 마음이 많이 성장해 있겠지. 2021년에도 하나님 앞에서 충만하고 건강한 그런 한 해 되길 바라면서 Happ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큐.
祝大家圣诞快乐，
庆贺新春。
우리가 만들었어요.
祝新中央教会圣诞快乐，庆贺新春。
海以林，开一个！祝大家圣诞节快乐，快乐！
大家好， 중국어린이예배 여러분 안녕하세요. 圣诞快乐! 크리스마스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다시 만나요.
사랑하는 중앙교회 이모 사촌 친구들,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Merry Christmas，圣诞快乐，新年快乐。
圣诞快乐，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 친구들 성탄절 잘 보냈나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기쁜 성탄절을 축하하며 우리 친구들도 건강하고 지혜롭게 자라기를 기도할게요. 성탄제 快乐!
사랑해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laughs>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圣诞快乐。
亲爱的小朋友们，大家好。
친구들 안녕하세요.
哎呀，我们真的是好久不见了。
오래간만이에요.
希望你们在新的一年里面都身体健康。
새해에도 건강하길 바래요.
每天都过得快快乐乐的。
매일매일 즐거워야 하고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圣诞快乐， Happy New Year，新年快乐。 조용히 해봐.
Merry Christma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圣诞快乐，新年快乐。
亲爱的中国儿童礼拜的小朋友们，大家好！사랑하는 중국어린이예배 친구들, 안녕하세요. 现在我们在教会里面不能进行现场礼拜，但是非常非常的想念大家，每天都在祷告哦。 이제 우리 현장 예배 드릴 수 없지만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맨날 맨날 기도합니다. 圣诞快乐， Merry Christmas，新年快乐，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Audio Jungle.